2025년 일산제일교회 사순절 말씀묵상.
3월 11일 화요일, 사순절 6일째. 항아리에 물을 가득 채우라. 오늘의 말씀은 요한복음 2장 9절에서 10절입니다. 새번역으로 읽겠습니다. 잔치를 맡은 이는 포도주로 변한 물을 맛보고 그것이 어디에서 났는지 알지 못하였으나 물을 떠온 일꾼들은 알았다. 그래서 잔치를 맡은 이는 신랑을 불러서 그에게 말하기를 누구든지 먼저 좋은 포도주를 내놓고 손님들이 취한 뒤에 덜 좋은 것을 내놓는데 그대는 이렇게 좋은 포도주를 지금까지 남겨두었구려 하였다. 아멘. 여러분은 지금 생명으로 충만한 삶을 살고 있습니까? 나의 말과 행실 가운데 생명이 넘쳐 흐르고 있습니까? 여러분에게 주어진 생명을 한껏 누리며 온전한 숨을 쉬며 살고 있습니까? 아니면 시대의 풍조를 따라 헛헛한 가슴을 안고 헐떡이는 숨을 쉬며 흔들리며 사십니까? 그렇죠. 사실 우리는 변덕스럽고 권태로우며 불안한 삶을 살고 있습니다. 어떤 삶인들 만족이 있으며 어떤 고통인들 다함이 있겠습니까? 이 땅에서의 삶이란 허무라는 말을 들먹이지 않더라도 채워지지 않는 항아리 같기만 합니다. 무엇을 꿈꾸고 소망하며 우리는 여기까지 달려왔을까요? 저는 이런 우리들의 비참한 삶 속에서 위대함을 발견하는 말씀이 오늘 본문 말씀인 가나의 혼인잔치 이야기인 것 같습니다. 포도주가 떨어져 바닥이 보였을 때 모두 잔치는 끝났다라고 생각했을 것입니다. 이 사건은 혼인잔치의 주인공인 신부와 신랑의 문제만은 아닙니다. 연회장의 문제만도 아니죠. 잔치에 참석한 모든 사람의 문제가 됩니다. 이대로 기쁨의 잔치가 끝나버린다면. 바닥을 드러내버린 돌 항아리는 바로 우리입니다. 바닥을 드러내버리고 나니 모두 끝난 것 같습니다. 그런데 그때 주님이 명하십니다. 항아리에 물을 채우라.
그곳에 물을 채우자 더 좋은 포도주가 되어버립니다. 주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 같습니다. 아니야, 잔치는 끝나지 않았어. 이제부터 진짜 시작이야. 여러분, 우리의 삶이 바로 돌 항아리 같지 않습니까? 그런데 바로 여기서 기쁨의 잔치가 다시 시작됩니다. 주님께서 내 삶 가운데 오셔서 말씀으로 돌 항아리를 채워주십니다. 다 끝났다고 생각하는 이 권태로운 일상 한복판에 우리 주님이 오셔서 물을 채워라 격려해 주십니다. 주님으로 인해 채워진 항아리만이 더 맛있는 포도주의 맛을 내는 법이겠죠. 오늘 여러분의 삶에 새로이 시작되는 기쁨, 신명나는 잔치와 같은 기쁨을 찾으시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주님의 말씀을 채우게 하셔서 오늘 우리가 새로운 기쁨을 발견하게 하옵소서. 아멘.
2025년 일산제일교회 사순절 탄소금식 실천.